식당 예약 다 했어요. 얼른 가요.
안 돼요, 재수씨. 나 사실 오늘 온 게 돈 좀 빌리려고. 회사가 파산했어. 그래서 돈 좀 빌리러 온 거야.
파산이라고? 여보, 식당 예약 안 해도 돼. 흥?
어, 집에 있었네요?
잠깐만, 거기까지 신발 털어?
동생이 온 걸 본 오빠는
솜이 왔구나.
오빠, 이거 제가 오빠한테 드리는 선물이에요.
하지만 거적대기를 보고는
에이, 야, 가져가. 이런 거 우린 안 부족해. 우리 집 없는 거 없는데 어디서 거적대기를 가져와. 당신은 뭐해? 저녁이나 똑바로 차려. 아이, 오늘 재수가 없으려나. 가서 앉기나 해.
눈치를 보게 하는데 문을 열고 나타난 사람은
또 누구야? 아주버니 어떻게 오셨어요? 아니, 사람만 오면 되지. 무슨 선물까지 가져왔어요? 얼른 안으로 들어오세요.
확연한 온도차가 있는데
여보, 빨리 와. 요리 그만해. 오늘 우리 아주버니랑 같이 식당 가.
응, 알았어.
돈 많은 사람이 오자 태도가 싹 바뀌고
저거 소미 쟤는 분명 돈 빌리러 온 거야. 괜히 마음 약해지지 말고 아주버님한테나 잘해. 알았어?
계획을 세운 부부.
식당 예약 다 했어요. 얼른 가요.
안 돼요, 재수씨. 나 사실 오늘 온 게 돈 좀 빌리려고. 회사가 파산했어. 그래서 돈 좀 빌리러 온 거야.
파산이라고? 여보, 식당 예약 안 해도 돼. 흥?
그리고 남자가 전한 말은
소미야, 이제 회사가 어려워져 앞으로 도와주지 못할 것 같아. 여기 용돈 좀 줄 테니 뭐 좀 사 먹어.
아냐, 오빠.
그런데 소미가 한 말은
요즘 론칭한 단백질이 잘 팔리고 있어서 이 사업 둘째 오빠한테 소개하려고 했어요. 근데 언니가 집에 없는 게 없다며 필요 없다더라고. 그래서 이 사업 오빠 나랑 같이 해요.
그런데 이걸 모두 엿들은 사람이 있는데
아이고, 아이고, 방금 미안해요. 농담한 거예요. 우린 다 가족이잖아요. 남아서 밥 먹고 가요.
이미 기분이 상한 사람들은
이렇게 상황이 달라지니 계산도 달라지나 봐요. 필요할 때만 찾는 가족은 필요 없어요.
돈이 있을 때만 반기는 사람은 진짜 가족이 아니죠. 소미의 결단이 통쾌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